안녕하세요, 달둥파파입니다. 저는 사 인 가족의 남편이자 아빠로 현재 외벌이로 절약을 하며 짠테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브랜드 버거에서 세트를 구입하면 햄버거와 콜라를 원 플러스 원으로 준다고 해서 구입하러 왔습니다. 통신사 에스케이를 활용하면 T멤버십이란 앱을 통해서 다양한 행사 혜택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월별로 할인되는 달력인데요. 저는 보통 이용하는 것이 도미노, 피자헛 방문 포장 오십 퍼센트 할인, 노브랜드 버거 원 플러스 원, 폴바셋 원 플러스 원, 뚜레쥬르 삼십 퍼센트 할인, 던킨도너츠 사십 퍼센트 할인 등을 애용합니다. 월별 제휴업체가 변경되고 아이템이 다양해서 살펴보다가 괜찮으면 식사 한 끼 해결하는데 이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피자 좋아하시나요? 저도 좋아하는데 요즘 피자 한 판에 삼, 사만 원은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부담되는데 오십 퍼센트 할인하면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애용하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통신사랑 상관없이 매월 첫째 주, 셋째 주 수요일에는 크리스피 도넛이 육 플러스 육 행사를 하는데요. 만원 초중반대 금액으로 오리지널 열두 개를 구입할 수 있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혈당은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매월 햄버거 행사를 검색하는데요. 예를 들어 일월 롯데리아 행사, 일월 버거킹 행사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행사 제품으로 식사 해결이 가능합니다. 특히 버거킹이 원 플러스 원 행사를 많이 해요. 와퍼 할인 행사도 많이 해서 이렇게 가끔씩 틈틈이 햄버거 할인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앱테크는 올펌이라는 앱을 와이프가 이용하는데요. 매일 몇 분씩 투자해서 농사를 짓거나 농장을 관리해서 귤이나 과일, 식재료 등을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몇 개월 걸리지만 택배로 과일이 집에 올 때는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카톡 오픈톡방에 거지방이라고 아시나요? 실제 거지분들이 모이는 건 아니고 절약하는 분들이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앱테크를 거기서 많이 하세요. 특히 헬피라는 앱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건강, 혈당 관리하는 앱인데 헬피를 통해서 활동을 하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해본 적은 없습니다. 비슷한 앱테크로 가장 대표적인 게 캐시워크 다 아실 거예요. 만보기 걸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대표적인 앱테크입니다.
물가가 많이 비싼 요즘 절약의 기본이 외식비나 배달음식을 줄이는 것일 텐데요. 앞서 말한 것들 이외에도 밖에 음식이 먹고 싶으면 배민으로 주문을 하되 포장해서 찾아가기 기능을 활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배달료라도 몇천 원 아낄 수 있으니까 이게 월 모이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대형마트를 가면 가공식품이나 아무래도 대용량으로 구입해서 금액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대형마트는 아주 가끔 가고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집 근처의 소형 식자재 마트나 시장을 가서 이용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장바구니 금액을 조금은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티비 인터넷 약정 기간이 끝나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아봤거든요. 그런데 재계약을 하니까 월 요금 삼만 원 후반대에서 이만 원 후반대로 만 원 정도 요금이 줄어들었고 신세계 상품권도 이십오만 원이나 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다들 티비나 인터넷 이용하실 테니까 보통 삼 년 약정 기간이 끝났을 때 옮기는 게 좋을지 유지하시는 게 좋을지 비교해 보시고 이득이 되는 서비스 선택하시면 생활비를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앱테크나 할인이나 원플러스 원 등으로 생활비 아끼는 절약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혹시 구독자님 다른 방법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고물가 시대에 열심히 살아서 생존 다들 화이팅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